안녕하세요. 도리쇼핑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등유난로입니다. 총 18개의 등유난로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추천 기준은 판매량, 평점, 가격입니다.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. 가장 싼 상품은 18,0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69만 9,000원입니다. 등유난로의 평균 가격은 18만 6,583원입니다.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184개입니다. 등유난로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. 5위 상품입니다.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. 그냥 부탄가스 넣고 사용하면 돼서 편하고 작아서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좋습니다. 4위 상품입니다. 3위 상품입니다. 1위 상품입니다. 전기 없는 곳에서 사용하려고 구입했는데 마침 전기도 없고 올 겨울 처음으로 새벽부터 비도 오고 난로 덕에 따뜻하게 잠도 자고 우중 캠핑을 잘했습니다. 1위 상품입니다. 이른 봄 아침에 텐트에서 일어나 조금 썰렁하지만 등유난로가 좀 부담스러울 때 사용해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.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